사사기 십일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을 교독하겠습니다. 길르앗 사람 입다는 큰 용사였으니 기생이 길르앗에게서 낳은 아들이었고 길르앗의 아내도 그의 아들들을 낳았더라. 그 아내의 아들들이 자라매 입다를 쫓아내며 그에게 이르되 너는 다른 여인의 자식이니 우리 하나 아버지의 집에서 기업을 잇지 못하리라 한지라. 이에 입다가 그의 형제들을 피하여 돕 땅에 거주하며 잡류가 그에게로 모여와서 그와 함께 출입하였더라. 얼마 후에 암몬 자손이 이스라엘을 치려 하니라. 암몬 자손이 이스라엘을 치려 할 때에 길르앗 장로들이 입다를 데려오려고 돕 땅에 가서 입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암몬 자손과 싸우려 하니 당신은 와서 우리의 장관이 되라 하니, 입다가 길르앗 장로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전에 나를 미워하여 내 아버지 집에서 쫓아내지 아니하였느냐? 이제 너희가 환난을 당하였다고 어찌하여 내게 왔느냐 하니라. 그러므로 길르앗 장로들이 입다에게 이르되 이제 우리가 당신을 찾아온 것은 우리와 함께 가서 암몬 자손과 싸우게 하려 함이니 그리하면 당신이 우리 길르앗 모든 주민의 머리가 되리라 하매, 입다가 길르앗 장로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나를 데리고 고향으로 돌아가서 암몬 자손과 싸우게 할 때에 만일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게 넘겨주시면 내가 과연 그 너희의 머리가 되겠느냐 하니, 길르앗 장로들이 입다에게 이르되 여호와는 우리 사이의 증인이시니 당신의 말대로 우리가 그렇게 행하리이다 하니라. 같이 읽겠습니다. 이에 입다가 길르앗 장로들과 함께 가니 백성이 그를 자기들의 머리와 장관을 삼은지라. 입다가 미스바에서 자기의 말을 다 여호와 앞에 아뢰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또 악을 행하여서 어, 우상숭배에 빠지게 되어졌죠. 어, 시간이 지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점점 이 우상숭배하는 그러한 행위들이 악하여집니다. 읽진 않았습니다만 십 장 육 절에 보면은 이스라엘 자손이 다시 십 장 육 절에 이스라엘 자손이 다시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바알들과 아스다롯과 아람의 신들과 시돈의 신들과 모압의 신들과 암몬 자손의 신들과 블레셋 사람들의 신들을 섬기고 여호와를 버리고 그를 섬기지 아니하므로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사 블레셋 사람들 손과 암몬 자손의 손에 그들을 파셨다라고 되어 있죠.
어, 처음에는 이들이 그 가나안에 있던 바알과 아스타롯을 섬겼습니다마는 오늘 본문에 보니까 이 사사 입다가 사사가 되어진 이 시대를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악해졌던지 이제는 어, 그 신들의 섬기는 신들이 점점 많아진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들을 어, 십팔 년 동안이나 어, 이들 암몬 자손의 또 블레셋 자손들에게 어, 파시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이들 그들로부터 고통과 고난을 당하게 되어지죠. 어, 이런 가운데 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어, 부르짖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버리고 십 절에 보면 십 장 십 절에 하나님을 버리고 바알을 섬김으로 주께 범죄하였나이다 라고 하니까 어, 하나님께서 말씀하셔요. 이전에는 부르짖으면 바로 응답하셨는데 이제는 하나님이 어, 십 장 십삼 절에 보면은 너희가 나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기니 그러므로 내가 다시는 너희를 구원하지 아니하리라 라고 어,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어, 이들이 계속해서 이 죄악이 범죄되어, 바, 반복되어지니까 하나님 이제 너희를 구원하지 않겠다라고 하시죠. 어, 이들이 이제 그런 가운데 이제는 부르짖는 것을 넘어서서 십육 절에 보면은 십오 절 십육 절에 보면은 십 장 십오 절 십육 절입니다. 이스라엘 자손 여호와께 여쭈어 우리가 범죄하였사오니 주께서 보시기에 좋은 대로 우리에게 행하시려니와 오직 주께 구하옵나니 우리를, 오늘 우리를 건져내옵소서. 그러면서 십육 절에 자기 가운데에서 이방신들을 제하여 버리고 여호와를 섬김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곤고로 말미암아 마음에 근심하시니라. 이들이 이제는, 이제는 살려달라고 부르짖기만 했었는, 부르짖기만 해도 하나님 응답하셨는데 이게 계속 반복되어지니까 하나님께서 이제 내가 다시 너희를 구원하지 않겠다라고 말씀하시죠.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구원과 상관없이 이제는 이방신들을 버리고 이제 하나님만 섬기기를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바라보시면 하나님은 언제나 사랑의 하나님이고 긍휼의 하나님이고 또 은혜의 자비의 하나님이시죠. 하나님이 심판 내가 너희를 구원하지 않겠다 하셨지만 그 마음에는 늘 왜 사랑하는 아들이 고통과 고난을 당하니까 하나님의 마음에 늘 안타까움이 있었던 겁니다. 어, 그런 가운데 이들이 이제 우상을 버리고 여호와만 섬기게 되니까 하나님께서 그 마음에 이스라엘이 고통당하는 그것으로 인해서 마음에 근심하였다라고 말씀하시죠. 그때 하나님께서 쓰신 인물이 바로 오늘 본문에 나왔던 입다라는 인물입니다. 근데 이 입다는, 입다라는 인물을 보면은 인간적으로 세상의 기준으로 보면은 어떻게 보면 절대 사사가 되어줄 수 없는 어, 그러한 사람이죠. 왜냐, 출생 자체가 첩의 아들이고 그 첩도 그냥 첩이 아니라 기생의 아들입니다. 그러니까 이 길르앗, 입다의 아버지였던 길르앗이 밖에 나가서 그, 어, 몸 파는 여자를 이렇게 관계해가지고 낳은 아들이 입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입다는 어릴 때에 이제 그 가정에서 쫓겨나게 되어지고, 그래서 길르앗에서 한 이십오 킬로미터 떨어져 있는 돕이라는 땅에 가서 거주하게 되어집니다. 근데 이 사람이 거기서 거주할 때도 보면은 이렇게 옳은 삶을 살기보다도 그때 이 사람이 용사고 힘이 있는 사람이다 보니까 주위에 이제 불량배들이 막 모여서 그들과 함께 산 겁니다. 지금으로 치면 완전 이제 조폭 두목이 돼가지고 어 그런 이제 조폭들과 함께 생활하고 있었던 것이죠. 그런 가운데 이 암몬이 또 이스라엘을 치려 할 때에 그때 이 암몬의 공격 앞에 길르앗 사람들이 보니까 그래도 이 입다가 싸움을 잘하니까 입다를 찾아온 것이죠. 입다에게 찾아와서 너희가 어, 네가 이 암몬과 싸워라. 암몬과 싸워서 이기면 우리가 너를 섬기겠다 라고 이야기를 하죠. 어, 그 이야기를 듣고 입다가 어, 당신들이 전에 나를 쫓아낼 때는 언제고 이제 와서 나를 구원해달라 하느냐. 당신들 못 믿겠다는 거죠. 당신들이 진짜 내가 저 암몬을 쫓아내면 나를 지도자로 나를 당신들의 머리가 되게 하겠느냐라고 어, 묻습니다. 그때 이 길르앗 장로들이 하나님과 어, 하나님 앞에서 언약을 맺게 되어지죠. 그래서 이 입다가 이제 암몬의 왕을 찾아가게 되어집니다. 이 암몬의 왕을 찾아가서 어, 이 암몬 왕에게 말을 어, 그 사람을 보내가지고 어, 말을 하게 하죠. 어, 너희가 암몬 너희가 어찌하여서 우리가 이 땅에서 거주한 지 이미 삼백 년이 지났는데 우리가 여호수아로부터 들어와서 이 어, 가나안 땅을 정복해서 산 지 삼백 년이 지났는데 너희가 이제 와서 너희 땅을 찾으려 하느냐. 그러면서 이 입다가 하나님이 행하신 일들을 쭉 이야기를 합니다. 어, 그런 가운데 이 암몬의 왕들이, 이 암몬의 자손들이 입다의 말을 듣지 않게 되어지고 그때 십일 장 이십구 절을 보면 여호와의 영이 입다에게 임하게 되어지죠. 그럼으로써 이 입다가 이제 사사로서 이 암몬을 쳐서 어, 무찌르게 되어집니다. 우리가 볼 때는 어떻게 이런 사람을 쓰실까라고 생각되어지죠. 기생의 자식이고 그리고 어, 불량배의 두목인 이 입다를 하나님이 쓰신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볼 때에 하나님이 그럼 쓰시는 사람들의 특징이 무엇이냐, 과연 하나님은 어떤 사람을 쓰시냐라는 겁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바라볼 때, 세상의 기준에서 볼 때는 절대 아닌 사람일지 모르지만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쓰시는 기준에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어, 지금 이 시대를 바라봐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볼 때에 어, 전도자로 쓰임받는 사람들, 또 현장에서 또 중요한 일들을 하고 또 어, 이렇게 목회자로서 목회를 하는 데 있어서 인간적으로 볼 때에 야, 저 사람은 어떻게 쓰임받을까 라는 생각이 드는 사람들이 간혹 있어요. 그런데 우리의 생각과 하나님의 생각은 다르다라는 겁니다. 우리의 기준과 하나님의 기준은 다르다라는 것이죠. 그럼 하나님은 어떤 사람을 쓰셨느냐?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은 한마디로 언약을 가진 사람입니다. 그 사람의 행실과 상관없이 하나님의 언약을 가진 사람을 하나님이 쓰시는 거예요. 왜? 하나님은 언약대로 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언약대로 일을 행하시기 때문에 그 언약을 붙잡은 자에게 하나님이 일하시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 계약대로 행하시는 거예요. 계약서를 든 사람이 하나님께 쓰임 받는 겁니다. 오늘 이 입다가 어, 자세히 읽어보면은 이 입다는 불량배였고 또 기생의 아들이었을지 모르지만 입다가 암몬 왕에게 사람을 보내가지고 전한 그 이야기를 들어보면 이 입다가요, 하나님의 언약이 그래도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무슨 말이냐니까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십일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을 보시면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아모리 족속을 자기 백성 이스라엘 앞에서 쫓아내셨거늘 네가 그 땅을 얻고자 하는 것이 옳으냐. 그러니까 이유가 뭐냐? 너희가 이 땅을 차지할 수 없는 이유가 있다. 그게 뭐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땅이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땅을 네가 차지하겠냐? 이십사 절에 네 신 그모스가 네게 주어 차지하게 한 것을 네가 차지하지 아니하겠느냐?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 앞에서 어떤 사람이든 쫓아내시면 그것을 우리가 차지하리라. 그러니까 우리가 다른 이유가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땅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 땅을 절대 너희에게 내어줄 수 없다라고 이야기하죠. 그러면서 이십칠 절에 보시면은 내가 네게 죄를 짓지 아니하였거늘 네가 나를 쳐서 내게 악을 행하고자 하는도다. 원하건대 심판하시는 여호와께서 오늘 이스라엘 자손과 암몬 사이에 판결하시옵소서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땅이라는 거예요. 가나안 땅에 대한 언약을 이 암몬이, 이, 아니, 이 입다가 그래도 알고 있었던 겁니다. 하나님이 사용하신 사람이 누구냐? 언약 붙잡은 자입니다. 그 사람의 행실과 그 사람의 그 어떤 육신적인 그러한 행위, 또 성결함, 그러한 것들은 사실 하나님 앞에서는 그렇게 중요한 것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가 생각하는 깨끗하다, 우리가 생각하기에 착하다, 그 모든 기준은 우리의 기준이지 하나님의 기준은 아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기준은 뭡니까? 로마서 삼 장 십 절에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 말씀하셨고, 삼 장 이십삼 절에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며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모든 사람이 하나님을 떠난 그 죄 아래 모든 사람이 죄인이라는 거예요.
어떤 것으로도 인간의 행위로는, 율법의 행위로는 하나님 앞에 의롭다 할 육체가 없다 그랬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 보시기에는 모두 다 더러운 사람이에요. 그런 사람 가운데 하나님 누구를 쓰셨냐? 언약 가진 사람. 하나님의 언약을 붙잡은 이 입다, 입다를 통해 하나님이 이 암몬을 무찌르고 그 시대를 살리셨던 것이죠. 하나님은 약속 붙잡은 자를 사용하십니다. 그 약속이 뭡니까? 오늘날 우리에게 주시는 약속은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 죄와 저주 아래서 영원한 고통 가운데 살아갈 수밖에 없는, 지옥의 권세 아래 살아갈 수밖에 없는 우리를 구원하시고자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신 것입니다. 이 그리스도를 붙잡고 언약을 붙잡고 끝까지 흑암의 권세와 영적 싸움 싸우는 사람, 그 사람을 하나님이 싸우신, 어, 사용하신다라는 것이죠. 하나님 우리에게 어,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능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우리가 그 약속을 믿고 오늘 그리스도 이름을 붙잡고 이 영적 싸움을 싸우게 될 때 하나님은 그 언약대로 일을 이루시는 것이죠. 입다는 바로 이 언약을 붙잡은 사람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입다는 암몬과의 싸움이 그냥 땅을 차지하는 싸움이 아니라 바로 이 가나안의 신들과 여호와의 영적인 싸움임을 알았고, 그래서 입다는 이 하나님의 영에 충만하여서 이 귀한 사명을 감당할 수 있었던 것이죠. 두 번째입니다. 어, 우리가 진짜 그렇다면 삶에 성공하는 그 조건이 무엇이냐? 우리가 하나님께 쓰임받는 조건은 언약을 붙잡는 겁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언약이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나라, 성령 충만. 다시 말하면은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의 그 언약, 오직 그리스도의 언약 붙잡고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도록 성령의 충만함 속에 세계 복음화, 전도 선교의 방향 맞춘 자를 하나님 사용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로, 그렇다면 우리의 인생이 성공하기 위해서 그럼 우리의 성공의 조건이 무엇이냐? 평상시에 임마누엘을 누리는 겁니다. 평상시에 하나님과 함께함을 누리는 자, 그 사람이 결국 하나님 앞에 쓰임 받는 것이죠. 어떠한 문제가 오더라도, 어떠한 상황과 어떠한 일들이 벌어지더라도 하나님이 지금 나와 함께 하심을 누리는 그, 사, 어, 그 인생은 반드시 성공하게 되어 있습니다. 어, 정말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이 축복을 어, 누리게 될 때에 모세는 이 하나님이 평상시에 하나님과 함께함을 누렸기 때문에 홍해 앞에 섰을 때에 이스라엘 모든 민족들이 우리가 여기서 죽게 되었다라고 원망하고 불평할 때에 모세의 고백이 무엇이었습니까?
너희는 가만히 있어서 오늘날 너희를 위하여 행하실 여호와의 구원을 보라. 평상시에 하나님과 함께하는 임마누엘의 축복을 누리는 자는 반드시 어떤 문제와 사건과 일들이 일어난다 할지라도 그 속에서 참 평안과 참된 어, 하나님의 능력을 누리게 되어지는 것이죠. 여호수아와 갈렙이 어, 가나안 땅을 정탐하고 돌아왔을 때 그 가데스 바네아에서 열 명의 정탐꾼은 우리는 저들의 밥이다. 우리는 저들 앞에서는 메뚜기다. 우리가 여기서 죽게 되었다 라고 울며 보고할 때에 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이야기를 듣고 모세와 아론을 쳐 죽이려고 그렇게까지 했었죠. 그때 이 여호수아와 갈렙은 어떻게 고백했습니까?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면 저들은 우리의 밥이다 라고 이야기하죠. 평상시에 하나님과 함께 누린, 함께 하심을 누리는 사람의 고백과 그러지 않은 사람의 고백은요, 확연하게 차이가 나는 겁니다. 다윗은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압살롬이 반역해서 급하게 도망갈 때에 그 시므이가 쫓아오면서 저주하잖아요. 막 저주할 때에 그때 옆에 다윗의 군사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내가 허락만 하시면 내가 저를 쳐 죽이겠다 할 때에 다윗이 놔둬라, 하나님이 저 사람을 통하여 내게 하고자 하시는 말씀이 있지 않겠냐. 하나님과 함께 하시는 사람의 고백. 우리가 어떤 문제 속에서도요, 평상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그 사실을 우리가 누려야 되는 것이죠. 그 사람이 반드시 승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걸 보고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평상시에 임마누엘을 누리는 것을 두고 복음화가 되어진다라는 겁니다. 우리의 삶이 복음화가 되어지지 않으면 성공하는 순간, 그 순간에 우리는 또 무너지는 그러한 선택을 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이 입다가 이십구 절에 보면은 십일 장 이십구 절에 여호와의 영이 입다에게 임하시니, 입다가 이제 암몬을 치러 나갑니다. 나갈 때에 이 입다가 뭐라고 이야기하냐? 여호와께 서원하여 이르되 주께서 과연 암몬 자손을 내게 넘겨주시면 내가 암몬 자손에게서 평안히 돌아올 때에 누구든지 내 집 문에서 나와서 나를 영접하는 그는 여호와께 돌릴 것이니 내가 그를 번제물로 드리겠나이다. 복음화 되어지지 않으면요, 순간에 내 생각과 또 내 어떤 살아온 체질 속에서 잘못된 선택을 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이 입다가 그랬던 겁니다. 이 입다가 가나안 땅에 살면서 그 땅의 문화 속에 자기도 모르게 젖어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이 입다가 그 가나안의 제사 가운데 하나가 뭐냐니까 산 사람을 하나님께 드리, 산 사람을 제물로 드리는 겁니다. 근데 이 입다가 이제 그런 문화권 속에 살아오다 보니까 하나님을 위한다고 하는 것이 어떻게 했냐, 이방신들의 그 우상의 그러한 방법들을, 우상 숭배하는 그런 방법들을 가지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려 한 것이죠. 하나님 분명히 뭐라고 이야기했냐, 레위기 십팔 장 이십일 절에 자녀를 몰렉에게 주어 불로 통과하게 함으로 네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지 말라 하셨는데도 불구하고 자기 살아온 문화를, 그러니까 우리가 진짜 복음화 되어지지 않으면 순간순간 뭐가 나오냐면 내 깊은 곳에 각인되어 있고 뿌리 내려져 있고 체질되어 있는 그게 나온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날마다 복음을 누리고 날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 임마누엘 축복을 누리지 못한다면 나도 모르게 옛날 창세기 삼 장 아래에 살아왔던 나 중심의 것, 그리고 성공 중심의 것, 육신 중심의 것이 나도 모르게 나오게 되어 있는 겁니다. 우리가 제가 어, 우리 제가 어릴 때에 어, 그 다니던 그 교회에 우리 권사님들, 나이 많으신 우리 믿음 좋으신 권사님들이요, 간혹 그런 이야기를 해요. 제가 어릴 때 어, 눈에 다래끼가 많이 생겼거든요. 다래끼 생기니까 이 할머니들이 하시는 이야기가 그, 그 돌에다가 네 눈썹 하나 뽑아가지고 올려놓으면 누가 차면 그거 없어진다면서, 권사님이 매일 새벽기도 오는, 와서 기도하는 권사님이 그런 이야기를 하시고, 아니면 손톱에다가 십자가 끄라고, 어, 그러면서요, 그러면 떠나간다고. 십자가 하니까 믿음인 것 같은데 끄라 하는 거 보니까 이게 뭐냐, 다 그 속에 잠재되어져 있는 그러한 복음화 되어지지 않는 가운데 나오는 게 그게요, 옛날 체질, 우상숭배하고 평생을 우상숭배했던 그게 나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럼 결국 무엇 때문에 무너지냐? 그 작은 틈 때문에 무너지는 겁니다. 오늘 입다가 그러했고요. 그리고 지난 우리 사, 어, 기드온도 마찬가지였죠. 기드온도 그렇게 큰 역사를 이루었음에도 불구하고 복음화 되어지지 않는 가운데 자기 안에 그냥 쉽게 생각하고 쉽게 여겼던 그것, 그 당시에 누구나 힘 있는 사람은 많은 아내를 취해서 아이를 많이 낳았습니다. 그래서 기드온이 칠십 명이나 아이를 낳았잖아요. 그런 가운데 그 아비멜렉이 그 형제들 다 죽이고 반란을 일으키는 이러한 역사가 일어났죠. 우리가요, 늘 불신앙하는 가운데 일어나는 일이 아니라니까요. 평상시에 늘 하나님과 나와 함께하는 이 임마누엘의 축복을 누림으로 내가 복음화 되어지지 않으면은 결국 내 속에 나도 모르게 남아있는 그 작은 하나가 틈이 되어져서 결국 나와 내 후대에게까지 이 열매가 맺혀지게 되어지는 겁니다. 우리의 지금의 삶이 곧 우리 후대에게 열매로 맺혀지게 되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의 언약을 붙잡고 평상시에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 임마누엘의 축복을 누리는 가운데 나를 복음화해야 되는 겁니다.
이 입다가 어, 이 암몬 자손을 무찌르고 난 다음에 그 이야기를 듣고 에브라임 지파 사람들이 찾아오죠. 왜 네가 우리에게 어, 이 이야기를, 어, 이 암몬과 싸울 때에 이야기하지 않았냐? 우리가 함께 도왔을 텐데. 어, 그때 이 암몬이요, 상처가 일어난 거예요. 왜? 버림받았던 상처. 저가 필요할 때는 찾아오면서 필요 없을 때는요 버리, 버렸던 이 길르앗 자손에 의해서 버림을 받았고, 그리고 분명히 읽어보면은 이 암몬 어, 입다가 에브라임 지파에게 같이 싸우자고 이야기했다는 거예요. 십일, 십이 장 삼 절에 보면은 나는 너희가 도와주지 아니하는 것을 보고 내 목숨을 돌보지 아니하고 건너가서 암몬 자손을 쳤더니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 손에 넘겨주셨거늘 너희가 어찌하여 오늘 내게 올라와서 나와 더불어 싸우고자 하느냐 하니라. 그러니까 이들이 그렇게 찾아왔을 때에 함께 어, 이들과 에브라임 지파들이 이제 왜 우리와 같이 싸우지 않았냐라고 이야기하니까 이 입다가 그 속에 이제 상처가 올라오게 되어진 거죠. 복음화 되어지지 않아 함으로 말미암아서. 그래서 이 에브라임 지파를 치는데 몇 명을 죽였냐? 사만 삼천 명이나 되어지는, 사만 이천 명이나 이들을 죽이는, 그러니까 한 지파를 완전히 멸할 정도로 이렇게 일을 벌인 겁니다. 무엇 때문에요? 그 속에 있는 상처 때문에. 우리가 큰 일을 하고, 행하고도 넘어지는 이유가 뭐냐? 내 속에 복음화 되어지지 않은 그것 때문에 결국에는 무너지게 되어지는 것이죠. 우리가 오늘 복음화 되어지지 않는다면 오늘 우리의 삶이 우리 후대에게 열매로 맺혀지게 되어지는 겁니다. 오늘도 이 한날 정말 우리에게 주신 언약을 붙잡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언약을 붙잡고 영적 싸움 하시고, 날마다 하나님이 지금 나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축복을 누리는 가운데 나를 복음화함으로 말미암아 그 어떤 사단의 관계에 속지 아니하고 늘 성령 충만한 가운데 하나님이 임마누엘의 축복 속에 주신 그 응답들을, 그 축복들을 우리 후대들에게 남김으로 우리 후대들 또한 진짜 참된 전도자의 삶을 누려갈 수 있도록 그러한 응답과 그러한 축복을 남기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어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쓰시는 기준을 아는 전도제자의 기도, 어떤 조건도 넘어설 수 있는 하나님의 선한 기준인, 기준인 언약을 붙잡게 하옵소서. 문제가 임마누엘의 시작이 되게 하옵소서. 그리고 지속적인 말씀으로 삶이 복음화의 응답 누리게 하옵소서. 우리 주신 말씀을 붙잡고 이 시간 기도하시고, 또 이번 주신 강단의 말씀을 붙잡고 어, 우리가 절망적인 상황이 왔을 때 그때 우리가 어, 그리스도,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붙잡음으로 인생의 전환점이 되어진다 그랬습니다. 어떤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도 이 가나안 여인처럼 어떤 상황 속에서도 오직 그리스도께 나아감으로 말미암아 예수만 생각하고 예수만 바라보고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가고 정말 치욕을 당할지언정 그리스도 앞에 나아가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그런 복된 전도자로 축복하여 주옵소서. 기도하시고 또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또 우리 모든 성 중직자들, 어, 교역자들과 중직자, 우리 모든 성도님들 위해서 기도하시고 이삼칠 세계 선교 현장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그리고 또 우리 중남미 집중훈련과 그리고 또 우리 코스타리카와 베트남 현장을 위해서 여러분 기도해 주시고 또 이 나라와 이 민족 위해서 기도하실 때 대통령 선거를 두고서 기도하시고 또 우리 교회 내 기관들과 현장의 시스템들 두고서 기도하시고 또 교회 내에 우리 전도 대상자인 우리 짱 믿음 가정들을 두고서 이 시간 우리 주신 기도 제목들 가지고 기도하시고 또 개인적인 기도 제목 가지고 힘 닿는 대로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돌아가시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